자, 앞에 봅니다. 그럼 메솔릭 질문 나온 거부터 한 번씩 볼게요. 자, 그럼 메솔릭 질문 나온 거 보시기 전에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거 일단 앞에 봅시다. 자, 일 차 함수에 대한 얘기부터 시작하죠. 자, 앞에 보세요. 자, 일 차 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일단 자, 우리가 이 일 차 함수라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일 차 함수는 이런 형태로 나왔다고 했어요. 그죠? 그죠? 괜찮아요? 이때 이 친구는 이름이 뭐라고요? 오, 좋아요. 기울기. 자, 이 친구는 이름이 뭐라고요?
Y죠.
오, 연준이 좋아요. Y절편. 그러면 기울기라는 것은 정확한 이름이 뭐라고 했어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 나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괜찮아요? 괜찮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일단 중학교 때 외우고 계셔야 될 것은 일단 저 보세요. 일단은 어, 일 차 함수 만들기, 함수를 만들 건데 그럼 일단은 첫 번째 어, 기울기하고 y절편 n이 주어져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럼 얘는 바로 만들 수 있죠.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이렇게 직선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기울기 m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보세요. 어떤 점을 지난대요. 어떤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난다고 칠게요. 그럼 너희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렇게 해서 직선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겁니다. 잘 보세요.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을 만드는 방법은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보세요. 어떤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난다라고 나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먼저 점을 먼저 표현해 주시고 앞에다가 기울기만 곱해주면 되거든요. 괜찮을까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두 점을 지난다고 할게. 그러면 똑바로 해야지. 두 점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얘를 선택부터 칩시다. 그럼 얘는 어, 얘로 가자. 얘로. 얘로 선택부터 칠게요. 그럼 얘는 y 빼기 와이 투는 x 빼기 엑스 투 이렇게 쓰는 건 그대로고 여기 뭐만 쓰면 되는 거냐면 여기 기울기만 오시면 돼요. 기울기. 그런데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했는데 x의 증가량이 뭐냐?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거 뺄 거야. 이렇게 그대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이게 x의 증가량이에요. 그럼 y의 증가량은 뭐겠어요? 우리 서준이.
Y two 빼기 Y
와이 투 빼기 이게 다예요. 이거만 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여기에 뭐만 따라오시면, 여기에 요거만 따라오시면, 잘 보세요. 두 번째, 자, y equal 어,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시킨다 치게 되면은, 자, 스텝 일은 어떻게? y 빼기 m은 어떻게? y 빼기 m은 어, 이거 뭐 m이 아니고 k여도 상관없어요. 이거 기울기랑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k로 바꾼다 치게 되면은 이렇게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텝 이는 뭐였어요? 스텝 이는 어떻게? y는 fx 플러스 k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거 세 번째, 세 번째 용어 중에서 잘 보세요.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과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 자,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무슨 손을 들어라?
오른손.
오른손을 들어라. 그죠? 양수니까 기울기가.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괜찮죠? 그럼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은 무슨 손을 들으라고 했어요?
왼손.
왼손을 들으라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지나가는 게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기 때문에 얘는 이런 직선 하나 만들어주시고 얘는 무슨 직선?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 하나 만들어주시면 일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끝이에요. 여기서 나, 더 나오는 거 없어요. 이게 이제 너희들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 나오는 일차 함수 내용의 끝입니다. 그러면 요거만 확실하게 외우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발 지금 나온 니네가 지금 외운 것 중에서 얘랑 얘는 있지만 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만 하나 추가시켜 주세요. 요거만. 요거만. 요거만 추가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시험 볼게요. 알겠죠? 괜찮을까요? 거기 지금 니네 썼던 거 있죠? 지금 방금 썼던 거. 방금 썼던 거에 번호가 몇 번까지 있어요? 삼 번까지 있죠? 그럼 사 번이라고 하시고 이거 추가해 주세요. 함수 만들기. 이거만 추가해 주세요. 아, 우리 으, 소준이 힘들어. 소준 빨리 힘내. 자, 사 번만 추가하겠습니다. 사 번이라고 하시고 저거만 추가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 썼습니까? 여기 썼어요? 오케이, 그럼 갑니다. 여기 앞에. 자, 질문 나온 게 구 번입니다. 구 번, 어, 칠 번부터 갈까요? 칠 번, 구 번, 십일 번 하고 잠깐 쉴 텐데 칠 번부터 갈게요. 칠 번 앞에 보세요. 칠 번 앞에 보세요. 자, 갑니다. A, B라는 점이 뭐라고 돼 있어요? A, B라는 점이 y equal 뭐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죠? 괜찮을까요? 여기 보셔야 돼요. 자, 잘 보십시다. 여기 무슨 키워드가 나왔어요? 키워드. 그렇지. 위의 점이에요. 치영이.
네.
얘가 이 위의 점이라고 했어요. 그럼 뭐 하기로 했죠?
대입.
대입하기로 했죠. 좋아요. 이게 한 번에 나온다고요. 괜찮을까요? 그러면 얘가 x고 얘가 y인 거니까 그대로 대입 한번 해볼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괜찮습니까? 이렇게 관계식이 나온 거예요. 은성이 됐어요? 그럼 관계식이 나왔고요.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지금 구하라는 게 뭐예요? 지금 구하라는 게 이 에이 플러스 비였거든요. 그럼 뭐 보이는 거 없냐? 얘만 이쪽으로 뭐 하시면 되겠어? 봐봐, 이 에이 플러스 b 구하라며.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에이만 이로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 안 되는 분? 치영이.
네.
그럼 이 에이 플러스 b는 뭐가 되겠는 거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답은 마이너스 삼이에요. 끝. 어이없어요? 서준아, 뭔 일 있냐 너 오늘? 졸리면 알아서 일어나. 자, 해볼게요. 서준 갑니다. 지금 보시면 구 번 문제 바로 가는데 그 다음 구 번 문제예요. 구 번 문제. y equal 뭐가 있다고 돼 있는 건데요? 사 엑스가 됐다고 돼 있는데 얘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k만큼 평행이동한 어, 그래프가 y는 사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괜찮습니까? 여기서 이해 안 되시는 분? 그러면 잘 들어. 아니 이거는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닌가? 요렇게. 그럼 얘는 뭐야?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정규 괜찮냐?
예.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동한 거야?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칠.
그렇지. 사 엑스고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인 거니까 마이너스 칠만큼 이동한 거잖아. 끝이야. K는 뭐? 마이너스 칠. 질문하시면 누굴까요? 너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갑니다. 십일 번은 뭐예요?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 아니 얘들아 이거 봐봐. 십일 번이야. 십일 번인데 y는 마이너스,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그대로 늡니다. 마이너스 이 에이에 뭐 이렇게 복잡하냐? 자, 여기 쓸게요. 마이너스 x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 에이 엑스 플러스 뭐야 이게? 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십이라고 되어 있지 않아요? 야, 그러면 일 차 함수가 된다며. 야, 서준아 일어나야겠다 너. 서준 일어나 빨리.
아니, 앉아있게요.
아, 일어나 빨리. 자, 여기 보세요. 정리합니다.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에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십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괜찮아요? 그러면 이 친구 정리하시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 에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오의 엑스 플러스 십이 될 것 같은데요? 야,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남아있으면 얘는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죠? 근데 지금 몇 차 함수가 돼야 된대요? 일 차 함수가 돼야 된대요. 그럼 당연히 얘는 뭐가 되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이 에이가 영 되면 되겠죠? 이 차식 날려줘야 되니까. 괜찮을까요? 그럼 정규.
네.
그러면 여기 이 친구는 그러면 보세요. 일 차 함수는 돼야 된다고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럼 여기 있는 계수가 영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얘는 비 마이너스 오는 뭐가 아니면 되는 거예요? 영이 아니면 되는 거예요. 다음 몇 번? 질문하신 분 누굴까요? 괜찮겠어요 이거? 그러면 A는 뭐가 되고 A는 영, 영이 되고 B는 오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답 몇 번이 되시겠어요? 몇 번이에요? 사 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잠깐 쉬었다가 뒤에 내용 좀 더 합니다. 서준, 너 왜 졸아 오늘? 뭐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 잠깐 쉽시다.